서울이 4월 5일 오전 7시 19분일 때 몬트리올은 4월 4일 오후 6시 19분입니다. 지금 몬트리올이 7월 17일 오후 1시 25분 40초라면 서울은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입니까? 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시차라고 들어봤죠? 바로 지금 우리가 막 점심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라면 저 멀리 있는 미국이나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밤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차가 서울과 몬트리올이라는 두 도시의 시차를 먼저 구해줘야 되는데요. 지금 서울은 4월 5일, 몬트리올은 4월 4일이니까 몬트리올이 서울보다 더 느려요. 얼마나 느린지는 뺄셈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4월 4일 여기 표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몬트리올이 4월 4일 오후 6시 19분 일 때 서울은요 4월 5일 오전 7시 19분이래요. 같은 시각입니다. 그쵸? 같은 시각이지만 시계가 가리키고 있는 시각은 다르다. 같은 시각이지만 시계가 가리키고 있는 시각을 선생님이 이렇게 다르게 적어봤어요. 그럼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시차는 자, 날짜가 다르니까 무엇을 기준으로 여기를 우리 밤 12시 24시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4시에서 오후 6시니까 18시 19분을 빼주면 되겠죠. 그럼 23, 60, 60에서 19를 빼면 얼마가 될까요? 41분, 23 빼기 18 계산하면 5. 그래서 5시간 41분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자, 24시에서 오전 7시 19분은 7시간. 그대로 그냥 뭐 계산할 거 없이 19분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2시간을 더해 볼게요. 5시간 41분에서 7시간 19분을 더해 봅시다. 더해주면 60분, 12시간. 그런데 60분은 1시간이니까 바로 13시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13시간 차이가 나는구나.
그럼 몬트리올의 시각에서 13시간을 더하면 서울의 시각을 구할 수가 있겠고요. 서울의 시각에서 13시간을 빼면 몬트리올의 시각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몬트리올의 시각이 나왔어요. 7월 17일 오후 1시 25분 40초. 그렇다면 일단 오후 1시니까 13시, 그 다음 25분 40초에서 13시간을 더해볼게요. 자, 그럼 26시 25분 40초. 그 말은 24시까지가 딱 밤 12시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날짜가 바뀌었다라는 거니까 7월 17일이 아니라 7월 며칠이 되나요? 18일이 되는 거고요. 24를 빼면은 이제 2시입니다. 근데 그게 오전이겠죠. 그래서 오전 2시 25분 40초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아하, 따라서 서울은 7월 18일 오전 2시 25분 40초가 정답이 되겠습니다.